좋아요. 눈 좋고 정확도가 좋아서 조금 거칠게 할 필요성이 있을 것 같은데. 아, 여기서 아, 저 어퍼 각도가 좋아요.
와, 또 어퍼 들어가죠.
각도가 좋아요. 아, 지금 들어갔어요.
와,
레프트 들어갔어요. 보디 들어갔어요. 보디 들어갔는데. 아, 좀 위험해. 아. 또 스탠딩, 스탠딩. 아, 세 번째.
이 라운드 경기가 끝났습니다.
괜찮아요. 와, 이분 잘합니다. 오, 오, 어우, 저 눈이 너무 좋은데요?
세카나.
아, 지금도, 와. 어이구, 또, 또 크게 걸렸어. 아, 또 크게. 아, 삼 라운드 끝났습니다. 야, 잘하네요.
삼 회전 경기가 종료되었습니다.